어떻게 보십니까? 불출마.
제가 봤을 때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무서운 사람이에요.
예.
어떤 사람이 무서운 사람이냐? 버릴 줄 아는 사람이 무서운 사람이거든요.
음.
크게 얻기 위해서 크게 버릴 줄 아는 사람이죠. 아니, 저만 해도 아니, 제가 비대위원장이면 비례로 나갈 수도 있고 강남, 제가 계속 한동훈 그 장관 보고 장관 할 때 한동훈은 무조건 강남 나가야 된다.
네.
그래서 일단 국회의원 쫙 다 이렇게 찜해놓고 그다음에 전국 다니면서 이제 유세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선거를 승리로 이끌면 아니, 국회의원도 되고 대선 후보도 되고 얼마나 좋겠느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제가 한동훈 장관 취임사 즉시 실시간으로 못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동영상으로 딱 봤는데 어, 저는 사실은 뭐 등에 약간 소름이 쫙 그 한다고 할까?
네.
크게 얻기 위해서 크게 버릴 줄 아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동시에 제가 생각하기에 최소한 세 명한테 물을 먹였어요. 첫 번째 이재명, 두 번째 김기현, 세 번째 이준석.
네. 음.
이 세 사람 공통점 무엇입니까?
왜 물을 먹었습니까? 이 세 사람이.
내년에 저 세 사람은 배지를 달기 위해서라면 물구나무라도 서겠다고 한 사람이잖아요. 당장 오늘 이준석 대표 전 대표 지금 그 나와가지고 무슨 이야기를 할 것인가. 그런데 모든 걸 다 떠나가지고 한동훈 장관이 어떻게 이야기했느냐. 내년에 꼭 이겨야 된다. 그 승리를 위해서 나는 헌신을 하겠다. 하지만 그 헌신의 그 승리의 달콤한 과실을 나는 취하지 않겠다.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누가 뭐라고 할 것인가. 제가 봤을 때 이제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아주 그냥 지진과 같은 지각 변동이 일어나기 직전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